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2024년 12월 30일 출처 지윤철학원. 쥐띠 96년생 84년생 오늘의 운세는 그동안 배우고 습득한 것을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 쥐띠 72년생 오늘의 운세는 머리가 맑아지니 판단력도 생긴다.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이다. 쥐띠 60년생 48년생 오늘의 운세는 하늘이 도와주니 귀한 날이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이다. 쥐띠 36년생 오늘의 운세는 물 흐르듯 흘러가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소띠 97년생 85년생 오늘의 운세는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때다. 소띠 73년생 오늘의 운세는 밖에서는 힘들 일이 있겠지만 자녀 때문에 웃을 일이 있겠다. 소띠 61년생 오늘의 운세는 육체적인 병 못지않게 마음의 병도 중요하다. 특별히 신경 써야겠다. 소띠 49년생 37년생 오늘의 운세는 더 이상 수수방관하지 말고 직접 나서서 일처리를 해야 한다. 범띠 98년생 86년생 오늘의 운세는 중요한 선약이 있는데 만나자는 제안을 받겠다. 이럴까 저럴까 갈등이 된다. 범띠 74년생 오늘의 운세는 애쓰고 있지만 쉽지가 않겠다. 범띠 62년생 50년생 오늘의 운세는 상대를 위한다고 하는 행동이라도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큰 부담만 줄 뿐이다. 범띠 38년생 오늘의 운세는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슬슬 마음이 쓰이겠다. 토끼띠 99년생 87년생 오늘의 운세는 힘들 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이고 내 편이다. 토끼띠 75년생 오늘의 운세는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 그동안 가고 싶고 기대감도 컸던 곳에 갈 수 있게 된다. 토끼띠 63년생 오늘의 운세는 상대를 잘 설득한 덕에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이다. 토끼띠 51년생 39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즐거운 일이 생기겠다. 용띠년생 88년생 오늘의 운세는 욱하는 감정의 한 말을 너무 길게 마음에 담아두지 마라. 용띠 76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적인 감정 때문에 공적인 관계가 무너질 수 있다. 용띠 64년생 52년생 오늘의 운세는 해야 할 것이 많은 것에 비해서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다. 온종일 분주하겠다. 용띠 40년생 오늘의 운세는 힘들고 아픈 것을 알아주는 사람이 가장 고마운 것이다. 뱀띠 1년생 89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을 알아주고 띄워주는 사람이 있겠다. 자신감이 상승한다. 뱀띠 77년생 오늘의 운세는 컨디션이 아주 좋은 날이다. 무엇을 하든지 평소보다 훨씬 잘해낼 수 있을 것이다. 뱀띠 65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식이 원수가 됐다가도 선물이 되기도 한다. 뱀띠 53년생 41년생 오늘의 운세는 반겨주는 사람의 환한 웃음이 있어서 즐겁기만 하다. 말띠 2년생 90년생 오늘의 운세는 모르고 있었던 상대의 진심을 알게 된다. 좀 더 가까워졌다는 느낌이 들겠다. 말띠 78년생 오늘의 운세는 의외로 문제 해결의 열쇠가 가까이에 있을 수 있다. 주위를 잘 살펴보라. 말띠 66년생 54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만히 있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날이다. 말띠 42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에 쏙 드는 물건을 갖게 된다. 양띠 91년생 오늘의 운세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둘 다 놓치는 격이 될 수 있다. 양띠 79년생 오늘의 운세는 누군가의 충고를 듣게 된다. 가볍게 여기지 말고 충고를 귀담아 들어야 한다. 양띠 67년생 오늘의 운세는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얻는 것은 크지 못하다. 양띠 55년생 43년생 오늘의 운세는 생각만 해도 머리를 지끈지끈 아프게 하는 일이 있겠다. 원숭이띠 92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니 이야기가 술술 나온다. 원숭이띠 80년생 오늘의 운세는 원하는 것을 얻게 된다. 이제야 다소 마음이 놓인다. 원숭이띠 68년생 오늘의 운세는 때로는 이사나 변화를 주는 것이 좋은 방향으로 운을 바꿀 수 있다.
원숭이띠 56년생 44년생 오늘의 운세는 신체 에너지가 상승하니 건강한 몸으로 회복될 것이다. 닭띠 93년생 오늘의 운세는 시간이 참 느리게 간다고 느껴질 정도로 지루하겠다. 닭띠 81년생 69년생 오늘의 운세는 약한 마음을 절대로 보이지 말아야 한다. 누군가 그것을 이용하려고 할 수 있다. 닭띠 57년생 오늘의 운세는 내 생각대로만 행동하다가는 실수할 수 있다. 닭띠 45년생 33년생 오늘의 운세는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아쉬운 사람이 나설 수밖에 없다. 개띠 94년생 오늘의 운세는 정황만 보고 판단하다가는 진실을 보지 못할 수 있다. 개띠 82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한 번 더 기회를 주어라. 그 후에 결정을 해도 늦지 않는다. 개띠 70년생 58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의 생각이 짧은 것이 아닌지 다시 돌아보라. 개띠 46년생 34년생 오늘의 운세는 알려지면 여러 사람들이 불편해질 만한 일이 터질 수 있다. 돼지띠 95년생 83년생 오늘의 운세는 너무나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 살다 보니 정작 중요한 정보는 놓칠 수 있다. 돼지띠 71년생 오늘의 운세는 과감하게 포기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한 때다. 돼지띠 59년생 오늘의 운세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손해를 보는 금액이 커질 수 있으니 빨리 대처해야 한다. 돼지띠 47년생 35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의 부담이 생기는 일이 있겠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